하나, 둘, 셋, 으, 서럽기도 해요. 겨울밤 너무 길어서 숨 쉬고 그립기도 해요. 여기까지 가세요. 눈꽃이 너와 닮아서 쉬고 눈 감는 순간 여기까지 가세요. 잊을 수 없을 거예요. 당기고 돌고 도는 인생 언젠가 스칠 테니까. 그렇지. 쉬고 내 가슴 도려내듯 되돌아가나요? 이제는 난 아닌가요? 가서는 내 것이 아니시고 물어 돌아갈 인생. 빨리 가. 가지 말라고 떠나지 말라고 부질없는 그 바래. 와, 진짜 잘한다. 잘했어요. 이런 거 팔분음을 하면 또박또박 읽으라고 그랬잖아. 그냥 조심해서. 셋, 넷, 으, 겨울이
봄이 되듯
되돌아오나요?
여기서 난 기다려.
그럴 줄 알았어. 여기서 난 그래. 여기서 난 시작. 여기서 난 한 번 더 시작. 여기서 난 맞아.
올라오라고 했는데.
여기 기, 기, 이가 나와야 돼. 그래서 뭐 사분의 삼 박자잖아. 여기서 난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기가.
틀리고 난 다음에 알아.
<laughs> 그리고요 원래.
아니, 여기다가 써놨는데 무의식 중에
어. 그러니까 그게 무의식 중에 나오는 거야. 아침에 한 선생님도.
어, 제가 그랬어요.
응.
그래서 다, 다, 다 쫓아온 거야.
<laughs> 자, 팔분음표 나오면 글씨 통째로 그대로 읽으면 돼요.
겨울이 봄이 되듯 되돌아오나요?
여기서 난 기다려요. 무지렁이
한 세상 살다 우연히 느린 행복 어여가라고 이제 괜찮다고 행복했어 충분히.
좋아. 자, 여기 지금 잘해야 될 틀린 양말랑이야. 어가 써대죠, 그죠?
네.
그리고 팔분음표 두 개가 합쳐져 있잖아, 붙여져 있잖아. 그럼 한 박자 동안 하는 얘기야. 그러면 얘를 쭉 밀어. 그러면 써, 써, 나, 써 하면 안 돼. 한 박자예요. 그럼 결국은 테리토요. 얘도 한 박자, 얘도 한 박자, 그치?
네.
밀면 되잖아. 그런 걸 빨리빨리 따줄 줄 알아야 돼요. 볼게요.
다시.
요런 거 잘하네. 십육 분음표 쭉 나갔잖아. 그러면 빨리 가고서 그 다음에 길어지면 거기서 멈추면 되지, 싹. 행복 어여가라고 쉬고
행복
인생
인생 괜찮다고 행복했어
괜찮다고 충분히
그렇지. 그러니까
놓아 울던
이젠 잊어요. 또박또박.
정성 삶의 끝에 만날 테니까.
자, 봐봐. 선생님들 봐. 여기 전부 팔분음표잖아요. 그죠? 그죠?
네.
여기서 요거만 요랑 요랑 연결이 안 되게 여기서 보조만 하고 반꺾음 만들면 되잖아. 따단 니까 니까 그럼 얘가 팔분음표를 음을 하나 더 만들기 십육 분음표로 나눠진 거지.
리, 리.
이게 박자는 똑같아. 그래서 음을 하나 달았을 뿐이야. 이게 요런 걸 이제 노래하다가 단어와 단어 사이 연결이 안 되면 선생님들이 그걸 할 줄 알아야 돼요. 목 놓아 울던 모습 이제 잊어요. 또박또박. 정처 없는 삶의 끝에 만날 테니까 어. 알아서는 될 것이 아니 앞으로 돌아갈 인생 가지 말라고
떠나지 말라고 부지런히 그 바래.
자, 그래서 질문할게. 여기 선생님들 여기서부터 가성으로 하라고 그랬잖아. 배를 어떻게 해야 될까?
배를 등 뒤로 붙여야 되나 봐요.
뒤로 밀어서.
그렇지. 등 뒤로 힘을 줘야 돼.
등 뒤로 밀어서.
소리를 작게 낸다고 힘을 빼면 안 돼요. 음. 잘했어요. 그런 거 그래가지고 계속 밀고 힘을 주고 있어야 여기까지 가. 그죠? 작게 하라 한다고 또 배에 힘을 쭉 빼면 안 돼요. 다시.
나라 나라
해봐. 나라라라라 라라 이렇게 돼. 이제 미연 선생님 이제 자동으로 부르는 배에 힘 줘지지.
나라
응. 자, 한 번 더 할게요. 그럼 여기 와 얼굴 좀 나오게. <laughs> 괜찮아.
저거 목소리도 나오던데요?
목소리 나와요.
목소리도 나오더라고요.
어. 목소리 나와야지. 그래야지 틀린 거 해야지.
서럽기도 해요. 겨울밤 너무 길어서 그립기도 해요.
쉬고 쉬고.
눈꽃이 너와 닮아서
그렇지.
순간
잊을 수 없을 거예요.
스가
그렇지. 응.
쓸, 아, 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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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
스라면 스을. 응, 음이 틀리잖아. 정확히 나와야 돼. 미연 선생님 이제 틀린 걸 잘 찾아내. 이제 다 됐어.
눈 감는 순간
잊을 수
없을 거예요.
그렇지.
돌고 도는 인생 언젠가 스칠 테니까.
내 가슴 도려내듯 되돌아가나요?
요.
이제는 난 아닌가요?
좋아.
살아서는 내 것이 아닌 으로 돌아갈 인생 가지 말라고 떠나지 말라고 부질없는 그 바람.
잘했어요.
봄이 되듯 되돌아오나요?
아니, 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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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 어렵지?
딱 들어가자마자 벌써 긴장 딱 했어요.
어, 그냥 가지지, 그지? 자, 또박또박 하다가 겨울이 봄이 되듯 되돌아오나요? 여기서 난 기다려요. 시고 부질없는
부질없는 세상
시고
우연히 누린 행복
가지 말라고
이제 괜찮다고 행복했어 충분히. 목 놓아 울던 모습 이제 잊어요. 정없는 삶의 끝을 만날 테니까.
오
나서는 내 것이 아닌 울어 돌아갈 인생.
가지 말라고
떠나지 말라고 부질없는 그 발에
쉬고.